브이제이 가천대 거대 조형물의 정체를 밝혀라! 어느 날 평화로운 가천대학교의 가천관 앞에 나타난 의문의 거대 조형물. 많은 학생들이 이 조형물의 정체를 궁금해하고 있다는데,
음, 제 눈에는 눈물처럼 보였어요.
제 눈에는 숫자 팔처럼 보이던데요.
꽈배기를 형상한 게 아닐까요?
눈물, 숫자, 꽈배기, 이처럼 학생들의 눈에 제각기 다르게 보이는 이 조형물의 정체를 알아보기 위해 전문가를 찾아가 보았다.
이 조형물은 꽈배기가 아니라 가천대학교 개교 팔십 주년을 기념하여 무한발전에 기원하고 미래 핵심 주역으로 성장할 학생들의 꿈과 희망을 응원하기 위해 만들어진 무한대 조형물입니다. 이 무한대상은 전면에서 볼 때 무한대 모양과 그리고를 의미하는 ampersand 모양으로 표현되어 학생들의 무한한 가능성과 끊임없는 도전정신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조형물은 바라보는 위치와 각도에 따라 다양한 연출이 가능합니다.
옳거니, 너가 바로 가천대학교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등극한 무한대상이로구나. 알고 보니 학생들 사이에서는 이미 가천대학교의 새로운 명소로 소문이 자자하다는데,
아, 저희 조형물이 너무 크고 멋있어서 사진 찍고 싶었어요.
어느덧 가천대학교 학생들의 일상에 자연스럽게 자리 잡은 무한대상. 무한대상아, 앞으로도 가천대학교를 부탁해!